28번 어떤 전망대에 설치된 승강기는 1층에서 출발하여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동안 처음 2초까지는 3m의 가속도로 올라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표현해 볼게요. 우선 t가 0부터 2초까지는 가속도 A의 값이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초부터 10초까지는 등속도 운동으로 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속도 V에 대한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속도 V는 3t가 되겠죠. 그쵸? 가속도를 적분해주면 되니까요. 처음 속도는 0이니까 3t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2초부터 10초까지는, 자, 2초부터 10초까지는 2초부터 10초까지는 등속도 운동이겠죠? 그러면 2초 때 속도가 6이 되므로 2초부터 10초까지는 계속 6의 속도를 유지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그래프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시간과 속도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은 0부터 2초까지에선 3t의 그래프겠죠. 이렇게 생겨있는 그래프겠죠. 그러면 2 넣어주면 6입니다. 그리고 2초부터 10초까지는 등속도 운동입니다. 자, 착각하지 마세요. 여긴 가속도에 대한 얘기고 여긴 등속도에 대한 얘기예요. 잘 생각하십시오. 단위가 달라요. 따라서 여기선 등속도의 운동입니다. 자, 그리고 10초부터는 마이너스 2의 가속도라고 되어 있어요. 가속도. 가속도가 마이너스 2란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선 마이너스 2t 이렇게 생겼겠죠. 근데 10 넣었을 때 6이어야 됩니다. 따라서 10 넣었을 때 6이어야 되니까 10 넣었을 때 6이어야 되므로 K 값은 26이 되면 되겠네요. 그쵸? 26. 그러면 10 넣었을 때 6 나오는 거 맞죠? 그쵸? 맞습니다. 그러면 그 값이 연속이고 맞는 값이 되겠죠. 자, 따라서 10초 이후에선 속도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렇게 가속도가 나왔다, 속도가 나왔다 막 이러니까 그래프를 잘 봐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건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올라간다. 이 승강기가 출발하여 멈출 때까지 멈춘다. 즉 속도 V가 0이 될 때란 뜻입니다. 그러면 t가 몇 초일 때 멈출까요? T는 13초일 때 멈추겠죠. 그쵸? 자, 따라서 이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13초일 때 멈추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 승강기가 출발하여 멈출 때까지 움직인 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시간과 속도에 대한 그래프에서 거리는 넓이를 뜻하는 거겠죠. 넓이.
적분하지 않겠습니다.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겠죠? 넓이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 넓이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 다 더해주면 되겠네요. 6 더하기 6, 8에 48 더하기 9 이렇게 되는 겁니다.